안녕하세요 여러분, LPD입니다. 지금 여름이랑 가을 그 간절기 사이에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옷 사면은 쓸 수 있나 라고 생각하실 텐데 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지금 계절에도 딱 맞는 그런 간절기 룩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161cm에 68kg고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짜잔! 이번 룩은 간절기인데 반팔이지 뒤에는 다 긴팔이니까 걱정 마시고요. 요거를 가지고 온 이유는 이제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데 얘가 니트 재질이다 보니까 가을까지 되게 용이해요. 그래서 이 바깥에 트렌치코트나 아니면 자켓 같은 거 걸쳐주시고 가을까지 입어도 충분히 춥지 않고 잘 입으실 수가 있거든요. 일단 이 옷 같은 경우는 제가 인스타에도 올렸고 여행 가면서 올렸더니 진짜 문의가 엄청 폭주했고 주변 친구들이 되게 사고 싶어하는 옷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이제 계절감 때문에 업데이트를 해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다들 너무 예쁘다고 해서 <laughs> 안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랙 입었을 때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그냥 공주님 같은 그런 분위기, 아니면 여행 갔을 때 특별하게 입으시기 너무 좋은 옷이에요. 근데 이제 치마를 저는 좀 일부러 올려 입었는데 안에 속바지를 착용을 하시면 충분히 무리 없이 입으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좀 내려서 입으시면 돼요. 난 좀 배가 보였으면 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살짝 내려서 배를 좀 노출하시면서 또 입어주셔도 다른 느낌을 내실 수 있거든요. 투피스여가지고 여기다가 청바지 입어도 예쁘고 이 치마에다가 위에 상의만 바꿔도 좀 여러모로 활용이 가능한 약간 세일러 카라에 포인트가 들어가고 신축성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마른 애들만 입었을 때 예쁜 거 아니야? 내가 입어도 예쁠까라고 생각했는데 웬걸 77 사이즈까지 되게 예쁘게 핏이 빠지더라고요. 전 여기에다가 진주 머리띠에 반스타킹 착용을 하고 샌들까지 딱 신어줬습니다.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일단 이번 룩은 아메카지 룩을 해달라는 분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약간 힙한 아메카지 룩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헤드폰을 끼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룩으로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 바람막이가 안에가 이제 비치는 약간 시스루 재질이고 굉장히 오버핏이에요. 그래서 남자친구랑 세트로 입어도 너무 좋을 것 같은 바람막이인데 제가 이 바람막이를 픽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계속 two zipper를 말씀드리는데 two zipper로 좀 다양한 룩을 연출을 하실 수가 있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와봤어요. 이렇게 이제 오픈해서 입어주시면은 트레이닝 팬츠나 아니면 청바지 같은데 되게 여리여리하게 또 입어지기가 가능하고 밑에를 오픈해서 입어주시면은 또 힙하게 착장이 가능한 그런 룩을 연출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two zipper는 활용도가 정말 좋아서 아우터 입으실 때는 웬만하면 two zipper들을 선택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엉덩이 다 가려줘. 그래서 그렇게 긴 기장의 바람막이 찾으셨던 분들은 이게 딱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약간 린넨 재질로 굉장히 얇은 스커트인데 아무래도 기장감이 길다 보니까 이런 앵클 부츠랑 같이 코디를 해주면은 간절기까지도 무난하게 또 입을 수 있는 그런 치마예요. 제가 롱치마 여러분들이 좋아해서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제가 보여드린 롱치마 중에서 가장 기장감이 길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 outsole이 포인트인 앵클 부츠를 같이 신어줬어요. 홍대 힙한 그런 느낌을 내시면서도 아메카지한 느낌도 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룩입니다. 짜잔! 굉장히 키치한 느낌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요즘 MZ세대의 감성이라고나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쫄티가 너무 작잖아. 너무 작고 쪼이고 답답하고 이런 쫄티들이 많은데 얘가 신축성이 진짜 대박인 거예요. 그리고 몸에 착 감겼을 때 불편하지도 않고 군살이 막 심하게 있으신 분들은 아니면은 드러나지 않는 듯한 느낌? 가슴 부분에 이렇게 굉장히 넓은 타원을 그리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나는 배가 조금이라도 보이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도전하기는 조금 힘든 룩? 근데 여기에다가 만약에 자켓을 입어주시면 잘 가릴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오늘은 간절기니까 좀 단품으로 보여드리고 싶고요. 이 컬러가 여러 가지인데 전 올리브 그린 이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픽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외계인 같은 <laughs> 그 색깔의 가방을 같이 포인트로 줬어요. 요즘에 초록색이 또 좋더라고요. 얇은 원단이 아니다 보니까 간절기까지 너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와이드 청바지예요. 저는 조금 길어서 밑단을 살짝 접어서 입어줬는데 롤업해서 입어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머리에다 쓰던지 바지에다 하던지 절대 얼굴에는 안 쓰는 <laughs> 선글라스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주시고 빨간색 목걸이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짜잔! 이번 룩은 스카시 니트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스카시 니트인데 조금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브이넥으로 이렇게 깊게 파져서 저처럼 목이 짧고 얼굴이 동그라신 분들도 날씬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니트고요. 세라카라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뒤로 봐도 되게 심심하지 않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좀 흔히 찾기 힘든 디자인이라 러블리한 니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찰떡일 것 같고요. 여기 스트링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주면은 일반 사이즈, 허리 좀 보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입어주시면 되고 두 가지 버전으로 입을 수가 있어서 전 개인적으로 스트링 니트를 되게 좋아하는데 구멍이 뽕뽕뽕 뚫려 있어서 지금 같은 날씨에도 좀만 참으면 입을 수 있어. 그러니까 간절기템으로 너무 괜찮다. 와이드 바지를 입어줬는데요. 이 바지가 핏이 되게 예쁘고 또 입었을 때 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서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색깔이 어둡기 때문에 좀 보완도 되면서 핏도 이제 깔끔하게 딱 단정하게 떨어져서 요즘 최애 바지. 신발은 이제 어글리 슈즈 이런 스타일에 살짝 탑승을 해주시고 가방을 스티치 포인트를 주시면은 깔끔 단정하면서도 니트에 포인트를 준 그런 룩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짜잔! 이번 룩은 tie-dye 세트를 가지고 와봤어요. 여러분들이 가디건 나시 세트를 진짜 좋아하는데 엄청 얇지 않아가지고 간절기에 딱 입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가을까지. 그리고 컬러감이 조금 어두워서 가을 간절기에 딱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좀 있는 거다 보니까 1사이즈도 굉장히 편안하게 그냥 루즈하게 핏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결 무늬로 이렇게 마무리가 돼 있어요. 제가 지금 안쪽에 넣어 입었지만 나시도 그렇게 되어 있어서 따로도 또 활용도가 높은, 저는 일부러 보라색 컬러를 픽을 해줬는데 그레이 컬러도 좀 심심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컬러지는 입었는데 제가 일부러 바이올렛 그레이, 그레이 바이올렛 이렇게 착장을 했거든요. 여기 연보라로 이렇게 살짝 좀 톤 다운 시켜준 그런 코디를 해줬고요. 그다음에 솜사탕 같은 어글리 슈즈를 같이 신어줬습니다. 또 여기 이렇게 핀으로 살짝 포인트를 주면 정말 데일리하면서도 캐주얼한, 그리고 또 편안하면서 좀 세련된 그런 코디를 완성하실 수 있어요. 짜잔! 이번 룩은 약간 휴양지스러운 느낌도 나면서 고급진 라운지에 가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룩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일단 얘가 간절기 입기 너무 좋은데 이 바깥에는 오링 이렇게 되어 있는 가디건에 안에 나시가 세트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따로 입어도 되고 나시만 따로 입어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시 가디건 <laughs> 세트를 너무 좋아해서 준비한 룩이고요. 그렇게 얇지 않아서 가을까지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 컬러감도 약간 가을에 맞는 컬러감들이 있어서 활용도가 좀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간절기 룩으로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늘어뜨려서 연출을 하시면 또 다른 느낌이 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다양하게 연출을 하실 수 있다는 게 이 가디건의 가장 큰 장점이고, 쭉 내려주시면 그냥 일반 가디건 밑에는 슬랙스를 입어줬는데 이게 굉장히 찰랑찰랑하고 부드러운 슬랙스예요. 뒤에 뒷밴딩이 있고 입었을 때 딱 그 와이드 핏으로 떨어져서 뭐 어떤 룩이나 찰떡같이 잘 어울리고, 크림색 슬랙스는 꼭 하나쯤 있으면 좀 커버하기 힘든 컬러의 상의를 입으셨을 때 되게 예쁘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추천을 드립니다. 목도리백 같은 거를 들어줬어요. 약간 느낌이 좀 맞더라고요. 이런 밴딩 소재나 이런 꼬임 부분이 가을한 느낌을 내면서도 또 너무 더워 보이지 않는 그런 라운지 룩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짜잔! 마지막 룩은 굉장히 캐주얼하면서 약간 tone on tone으로 완전 그레이로 맞춰본 코디를 준비를 했어요. 제가 이런 스타일로 한 톤으로 완전 통일하는 또 옷은 잘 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건 약간 바스락거리는 재질의 셔츠거든요. 여름에 이런 셔츠 소개해드렸을 때 되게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서 간절기에도 가지고 왔어요. 이게 좋은 점은 이렇게 사이드 포켓이 있고 이렇게 단추가 있는데 사실 이렇게 셔츠로 입으셔도 되고 오픈해서 안에 나시 입고 입어주셔도 되게 괜찮은 아이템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스트링이 있어요. 그래서 조여가지고 라인을 만들어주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아우터로도 아니면 그냥 상의로도 일반 느낌으로도 다 활용 가능하신 좀 만능 아이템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왔고요. 치마는 그레이 컬러인데 안쪽에 이렇게 바지가 내장되어 있는 아이예요. 이게 이 밑단이 좀 이렇게 해실해실 풀린 것 같은 약간 정줄 놓은 것 같은 디자인이 특징이고 이 그레이 치마를 제가 계속 보여드리는데 그 이유가 청치마, 미니 청치마나 연청 청치마 이런 건 많이 있겠지만 이런 그레이 톤 잘 안 갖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그레이 톤이 어디에나 되게 잘 붙고 붙였을 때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옷을 잘 입고 싶다, 좀 이렇게 특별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그레이 치마를 하나 장만해 주시면 입었을 때 tone on tone 매치가 조금 더 쉬워지실 거고요. 그레이 삭스를 또 신어줬습니다. 반스타킹 제가 맨날 흰색이랑 검은색 위주로만 신었는데 좀 컬러감을 연한 톤으로 맞춰줬더니 좀 더 세련된 코디가 됐고 베이지 톤의 크로스백을 매주고 어느 정도 캐주얼하면서 이제 색감으로 포인트를 준 룩을 완성하실 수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간절기 입기 좋은 7가지 룩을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 어떤 룩이 제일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다음 룩은 가을 룩입니다. 오늘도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신 하루였길 바래요. 안녕!